성화지.
아, 근데 이거 글자는 인식 안 돼.
두 원
인식할 수 있어. 글자 인식해서
자, 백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서 안 돼.
도장과자 스타일.
이거 필기 다 했어요?
네.
다 했습니까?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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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기 다 했어요?
몇 초만
지워도 돼요?
아니요.
아우, 여태 뭐 했어? 아까부터 내가 어?
아,
필기해야 돼.
상비나
제팔 맞았어.
어디다 가야 돼?
예?
빨리 적어 빨리. 뭐 얘라 그러지 말고.
잘 가는 에이.
A
열받게 하네. 자꾸 그 수업의 흐름을 깨시네요.
세상에
그 약간 저기 먹는 거 흐름 끼는 사람과 같은 약간 그런 기분이거든 나는. 수업 흐름 끼는 사람 극혐해요.
침착하세요. 어? 여기 상현.
예? 너요?
아니, 상현이요.
누구요?
상현, 상현.
어, 상현이 수업 흐름 깨?
아닌데.
아닌데 반말이고.
영관이 아, 아닌데요.
아, 아닌데요? 아, 아 아닌데요?
아니야? 나 아니야.
자, 보세요 문제. 자, 백팔 번 보시면요. 아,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우와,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어, 그림이 되게 요상하게 생겼죠?
네.
자, y는 x라는 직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추러라 이렇게 지수함수가 있고요. 근데 밑수가 이인 지수함수고요.
켜.
자, 밑이 이인 로그 함수입니다. 그리고 문제 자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지금 여기가 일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지금 일, a라는 거 우리가 그냥 일, 이라는 거 바로 파악할 수 있지. a라는 점이 일, 이라는 점이라는 거 바로 파악할 수 있죠, 문제 조건에서. 왜냐면은 지금 일 집어넣었을 때 a가 되는 점이 d라고 나와 있으니까, a라고 나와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에프비랑 지일이 같답니다. 에프비랑 지일이 같대요.
G를 구할 수 있네.
에프비가 얼마입니까?
아이고 아이고.
근데
잘 가세요. A가 이네.
어, 봐봐. 자, 에프비가 얼마입니까? 에프비가
B가 A, B가 이,
이게 지금 b야. 이게 b야. 그게 얼마라 그랬습니까? 에프비가 지일이라고 나왔으니까 이게 지엑스야? 지엑스가 누구죠? 이거야?
이 아니요?
이렇게 쓰죠. 지엑스. 그 다음에 얘가 에프엑스. 그러면 지일이니까 얘가 이가 나올 테니 오, 너가 이가 되겠구나.
너요? 네. 이,
그럼 얘가 이가 나오려면 얘 얼마 나와야 돼?
사.
음, 사가 나와야 되겠죠. 오, 그렇구나. 그럼 이 좌표가 얼마야? 이 좌표가 되겠네요. 이 좌표가 사, 이가 됩니다.
네.
근데 문제 조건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
사각형의 넓이?
어, 무슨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사다리.
y는 x와, y는 x와, y는 x와. 무슨 조건? 무슨 조건? 무슨 조건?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얘들아. 수능 기출문제야.
수직으로 만나는 평행한 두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이거 무슨 직선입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케이 원이라는 직선이지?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반드시요, y는 x의 대칭 관계잖아. 수직이지. 얘네가 정확하게 이등분 돼야 됩니다.
네.
정확하게 얘네가 이등분 관계야, 얘들아. 왜? y는 x에 접었다가 핀 거지. 그럼 접었다가 핀 거니까 당연히 이 점이 이 점과 서로 무슨 관계? y는 x의 대칭 관계가 될 수밖에 없어. 그럼 실제로 이 콤마를 여기다 바꿔서 집어넣어볼까?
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성립하겠.
일 증가할 때 일 감소하지. 기울기 마이너스 일 똑같이 나와. K도 구할 수 있습니다.
오.
일 집어넣었을 때 이가 나와야 되지. 여기 케이 원은 반드시 삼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녀석과 이 녀석과 평행한 또 직선을 그었답니다. 그럼 반드시 이 점과 이 점도 무슨 관계가 돼야 돼? y는 x의 대칭 관계가 돼야 돼. 그럼 여기 있는 점이 반드시 얼마? 이 사가 돼야 됩니다. 이 사가 돼야 돼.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왜? y는 x와 수직인 직선 두 개와 만나는 점 두 개는요, 반드시 y는 x의 대칭 관계고 역함수 관계입니다. 이게 접었다가 핀 거야. 오, 그랬을 때 뭘 구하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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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로 둘러싸인 사각형의 넓이가 무엇입니까? 라는 거 구하라고 나와 있거든. 아, 근데 지금 봤더니 얘가 이 사고요.
점점.
얘가 사 이야. 야후, 여기 보니까 이고 여기가 이야. 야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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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오.
다, 다 수직이야, 다 수직이야.
다시 나누기.
봐봐, 이 길이 얼마 나와 그러면은? 얼마 나옵니까? 이 나와?
네.
이 길이 이 나와? 이 길이 얼마 나와?
삼.
삼이야?
삼이에요.
일. 어, 그러네요. 삼이네요. 죄송해요. 이 길이 얼마 나와?
걔도 삼.
이 길이 얼마 나옵니까?
아, 일, 이, 일.
이 나와? 이 길이 얼마 나와? 어, 그러면은 밑변의 길이가 삼인 삼각형 두 개 넓이 합하면 끝납니다.
이분의
그냥 수직 관계니까.
일.
얼마 나옵니까? 예.
이분의 칠. 아니, 아니.
어, 그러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칠.
너 왜 삼분의 사십오 나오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겠지?
맞네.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됩니까? 답 얼마? 이분의 구가 이분의 칠? 그럼 이분의 칠이죠?
그냥 구요.
이분의 구가 나와야 되는데?
이분의 구 아니에요?
근데
잘못 적으셨어요.
이, 이분
어머. 거기 이분의 칠이라고 적혀있네요, 제가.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거기에 이분의 육 더하기 이분의 삼을 마지막에 이분의 칠이라고 적혀놓고 삼 번이라고 체크하는 이런.
어.
연필을 예예예예예예 요거 요거
아, 오케이, 오케이.
수정해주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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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었죠. 수정해주세요. 답 오 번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아무의 향이.
백팔 번 거기 답이 틀렸네요. 백팔 번 오 번으로 바꿔주세요, 여러분들. 됐습니까?
예.
됐어요? 자, 그럼 백구 번 문제 보세요. 백구 번도 똑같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똑같은 문제야, 백구 번도. 완벽하게 동일한 문제거든.
좀 못 구하잖아.
자, 백구 번 보니까요. 와, 이것도 그림이 예술이네요.
와, 꿀팁이다.
이게 본격 수능 기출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전부 다. 자, 지금 보니까 야, 두 개가 또 무슨 관계야? 두 개가 또 무슨 관계야?
또
역함수 관계야.
와우.
역함수 관계인데요. 이 역함수랑 지금 만나는 교점 관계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그 두 개가 합동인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래요.
와우.
그리고 지금 어 봐봐.
뭔가 것 같아.
어머, 아씨, 아 이거 어떻게 해?
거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다시 그려야죠.
때려쳐.
네. 우리 하자. 그렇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이게 지금 y는 로그 x야. 로그 ax. 증가함수네? 오구라.
오호라.
이가 a의 x승이네? 역함수와 교점 몇 개? 두 개, 두 개. 반드시 a는 일보다는 크겠지만 이보다는 작을 겁니다. 반드시 그럴 수밖에 없어. 반드시 그래야 돼. 반드시 그래야 돼. 왜? 이일 때는 안 만나. 안 만납니다, 여러분들. 자, 그때 이게 지금 합동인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합동인 정사각형. 그리고 문제 조건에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와 있죠. 다른 조건 안 나와 있죠. 합동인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을 때 A 값을 구하랍니다. 자, 이제 이거 어떻게 처리하는지 봐봐. 합동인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이라고 어디 써 있어요?
문제 조건에 거기 나와 있을걸요?
없어요.
오른쪽 마지막 줄.
합동인, 합동인, 지금 어,
어, 그러네. 사각형이다.
정사각형이라고.
합동이다라는 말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X축과 Y축에 평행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평행하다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잘 봐봐.
정사각형이죠.
이거 원점이고 요게 지금 Y는 엑스와이 교점이지? 이게 합동인데 직사각형이 아니고 정사각형이 될 수밖에 없어, 이거는.
아, 야, 야.
그렇네, 그렇네.
어, 그럼 내가 이 교점을요, 이렇게 잡을게요. t, t라고 잡겠습니다.
콤마 T.
t, t라고 잡을게. 이 길이가 t고 이 길이가 t지.
네.
합동이지. 이 길이, 으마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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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t. 이 길이도 t고 이 길이도 t지.
T, 이 티.
어, 얘는 그럼 이티, 이티가 되겠네요.
E T E T.
이티, 이티가 되겠네. 오, 방정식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오.
A의 t승이 t가 됩니다. A의 이티승이 이티가 됩니다.
오호.
보여? 보여요?
보여요?
오, 오야.
아, 맞다. 보여요?
오, 그럼 T는 나오네. 오, 개좋아.
이.
요.
끝.
야.
그리고 A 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영은 안 되겠지. 영은 당연히 이 길이니까 일단.
아이.
그치? 어, 그럼 이야. 얘가 이 길이가 이야. 어, 이 길이가 이야. 이 길이가 이야. 오, 그럼 여기 봐봐. 여기에 내가 이를 집어넣으면은 여기에 이승 집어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지. A는 양수니까 반드시 얼마가 나와?
오.
루트 이.
그렇지.
이보다 작지.
오, 뭐야.
반드시 이보다 작아요. 답 루트 이 구하라는 거 맞습니까?
맞아요.
네.
어, 답 일 번이네.
야, 수고하셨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예?
안 돼요. 아직 시간 남았어. 왜 그래?
안 돼.
미쳤나봐.
안 된다. 안 돼.
네?
안 돼.
저 이거 오늘 다 끝내요?
네?
다 끝내요?
어, 다 푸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분량이 생각보다 많네요.
아유, 저기 열한 개만 더 하면 돼요.
자, 자, 백십 번 좀 보도록 할게요.
아니다, 열 개다, 열 개.
몇 개 더해요?
맞아.
하나만 더 하죠.
아니요.
아니요?
네.
아.
헐.
오케이.